제가 이제 곧 여름휴가 때 저희 언니랑 저랑 언니 친구 두 명이랑 해수욕장을 갑니다. 여자 넷이 가서 이틀 정도 있다 오려고 하거든요. 물론 저희 언니들과 저희 언니 친구들은 성인이고 전 청소년이죠. 잠은 근처에 민박집이나 숙박하는데 그런데 찾아서 자리 흥정이에요. 그리고 아마도 전 언니들과 따로 살아서 버스 타고 언니들한테 가야 돼요. 그리고 모여서 해수욕장을 가는 거죠. 근데 해수욕장 갈 때 뭐뭐 챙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저 혼자 언니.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비상금, 신용카드, 신분증명도 되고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꼭 가져간다. 학생증, 신분증명과 할인 혜택도 있다. 면허증, 렌터카로 여행할 사람은 면허증과 함께 가져간다. 필기도구와 수첩, 카메라와 필름, 필름은 미리 구입하는 것이 경제적. 디지털 카메라, 속옷, 호텔 등에서는 빨 수 있으므로 기본적인 것만 필요. 셔츠와 바지 세탁하기 쉬운 것으로 두 벌 정도. 재킷과 가디건, 냉방차와 비행기를 타거나 비올 때를 대비 모자와 선글라스, 햇빛이 강하므로 필수품. 잠옷 다른 옷으로 대신해도 좋다. 수영복, 여름철이나 수영, 비옷과 우산 가볍고 작은 것으로 준비한다. 편안한 신발 발에 익숙해져 걷기 편한 것. 운동화나 캐주얼 슈즈가 적당. 칫솔과 치약 우리나라와 일본 호텔을 제외하고는 없는 경우가 많다. 수건과 비누 소형으로 준비해 간다. 호텔에 묵을 거라면 필요 없다. 자외선 차단 크림 여름에는 필수품. 화장품 쓰던 것을 작은 플라스틱 용기에 덜어 가져간다. 혹은 샘플로 주는 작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가져간다. 빗과 면도기 호텔에 일회용이 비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 드라이어 전압을 확인하고 가져간다. 티슈와 손수건 작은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생리용품 손톱깎이 귀이개 작지만 요긴하게 쓰인다. 비상약 소화제와 설사약, 감기약, 소독약, 연고, 일회용 밴드 등. 다용도칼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것을 준비한다. 수저와 젓가락 하나쯤 준비해둔다. 알람 손목시계 스케줄대로 움직이기가 한결 편해진다. 비닐봉투 젖은 옷이나 잡동사니를 넣기에 좋다. 물통 작은 것으로 준비하거나 현지에서 생수를 구입한다. 침낭 야외에서 숙박할 경우 필요하다. 작은 가방 큰 가방과 분리해 여행자료 등을 넣어 몸에 지니고 다닌다. 구급약 의사의 처방전 없이는 약을 팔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평소에 복용하는 약과 소화제, 진통제, 감기약, 소독약 바르는 파스와 일회용 밴드, 생리대 등을 준비해 간다. 렌즈 사용자는 식염수와 렌즈통도 잊지 말고 챙긴다.
문제 제기가 들어왔는데 받아드리겠습니다. 놀러갈 때 쓰레기 봉투는 지역마다 다름으로 현지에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쓰레기는 위에 비닐봉투에 담아오거나 휴양지에 비치되어 있는 쓰레기통에 분리수거해서 버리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받은 문제 제기인데 많은 분들이 쓰레기 봉투에 집착하시는 것 같군요. 그리고 어떤 분이 또 문제 제기하셨는데요. 가기 전에 날씨 확인도 중요하다고 하시네요. 본문의 준비물 보면 가볍고 작은 우산이나 가디건 같은 것도 준비하라고 되어 있으니 일기 변화에 보다 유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